그러나 분명한 건 혼자 일어서거나 걷지 못하는 상태일 것이다.
둘이서 형제들이라도 있으니까 저렇게 놀고 하는데.
이것은 분명하다. 태 당선인의 이야기인데 우리 주차장에 한번 좀 분, 저 진단 분석 궁금한데요. 예.
물 먹으러.
예, 저는 뭐 안 나타난 거는 좀 이례적이긴 하지만 그 김정일 시대부터 쭉 보게 되면 김정일 같은 경우는 사월 십오일 총 열일곱 번 정도 가야 될 타이밍이 있는데 세 번밖에 안 갔습니다.
예. 음. 어. 어.
그러니까 뭐 저 집안은 아버지부터 시작해서
얼른 자.
어.
꼭 그 김정일한테는 아버지 그 생일날에 가서 참배해야 되는데 안 갔어요, 아들이.
어.
그러니까 손자가 무조건 가서 참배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 계속 꾸준히 오긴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근데 뭐 이제부터 올해부터 시작해서 안 갈 수도 있는 거죠, 쉽게 말하면.
어. 어. 어.
그래서 뭐 일어설 수 있으면 무조건 가야 되는 그런 자리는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어.
그리고 더구나 지금 같은 상황에는 코로나 때문에 북한에서 모든 모임이라든지 이런 걸 금지시킨 상태거든요.
예. 음.
사월 삼일에 북한에서 방침이 내려온 것이 김정일 방침이 어, 결혼식이나 생일 축하연 하는 놈들은 적들과 내통하는 자들로 단호하게 처벌하라는 지시까지 떨어졌습니다.
음. 어허.
예, 뭐 잔치를 해도 결혼식에도 모이면 이 적들과 내통하는 자들은 간첩이라는 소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강하게 처벌하는 그런 와중이기 때문에 어쩌면 뭐 그 비상시국일 수도 있고, 그리고 언제 나오든 다시 나타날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나타나면 북한은 아무 도움이 없습니다. 그냥 어, 사월 십오일에 안 나왔다는 것은 잊혀, 바로 잊혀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뭐 사월 십오일에 무조건 나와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신석호 부장. 예.
어, 지금까지 제기된 가설이잖아요.
예.
가설이 대체로 크게 이제 세 가지 아니겠습니까?
가서.
첫 번째는 어쨌든 신병의 이상이 있었고, 그래서 그거를 뭐 시술을 했든지 수술을 했든지, 그리고 회복이 됐느냐 잘 안 됐느냐, 어쨌든 신변 이상 후 이제 수술설이 있었고요.
음.
그 다음에는 이제 몸은 멀쩡한데 평양의 코로나 십구가 특히 이제 측근들을 중심으로 퍼지는 것 같으니까 어, 코로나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원산으로 갔다.
음. 음.
이게 이제 코로나 자가격리설, 이게 두 번째고요.
아하. 예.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어, 함경남도 선덕 비행장에서 지금 미사일 발사 징후가 있다고 저희가 쭉 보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원산에 머물면서 지시를 하고, 어, 미사일 발사장에 가서 자기 건재를 과시하려는 그런, 어, 기간, 이 세 가지의 이제 가설이 있는 것인데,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어, 발언한 것을 보면은 뭔가, 어, 이렇게 긴급한 느낌은 안 들잖아요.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선덕 비행장에서 뭐 중거리, 장거리 미사일을 쏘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뉘앙스만 보자면.
예.
그러나 여전히, 어, 건강 이상 후 치료설 그리고 코로나 자가격리설은
쟤는 하나 자는 거 추워서 자는 거 찍어.
예.
아직 그 바운더리 내에 있다고 봐야 되겠죠.
알겠습니다. 자, 근데요, 말이에요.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뭐 원산 별장에 있다, 이런 보도가 최근에 좀 잇따랐는데 근데 김 기자, 이 원산에 김정은 위원장이 있다라는 것과 관련해서도 좀 의견이 나누어지고 있다면서요?
아야, 아야.
그렇습니다.
음.
김정은이 원산에 있다고 얘기가 나오는 이유는 원산에 있는 김정은의 전용 별장, 그 인근에 있는 특별열차 전용 역에 어, 위성, 위성 사진을 통해서 열차가 포착됐기 때문이잖아요.
네.
그, 그런데 이제 태영호 당선인의 이야기는 전용 열차가 포착된 것은 기만 전술일 가능성이 있다.
어.
오히려 원산에 있으면 전용 열차를 옆에 두지 않을 것이다. 이런 해석을 내, 내놓은 반면에 정부 소식통은 한미 당국의 정찰 위성, 또 최근 원산 별장에서 김정은이 뭐 승마한 정황도 포착이 됐다.
아, 오히려. 음, 음. 어.
일부 인사는 심지어 제트스키를 타는 사진도 찍었다. 이러면서 이 원산에 있다, 원산에 없다를 두고 말이 엇갈리는 상황입니다.
주차장은 어떻게 보세요?
예, 일단 저 제트스키를 탄다는 것은 그, 그 앞에서 그 김정은 별장 아닙니까?
응.
예, 간부가 타지 못하고 김정은 패밀리가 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저 제트스키는.
어.
예, 그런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옛날부터 평양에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 평양에 있을 가능성이 크다?
예, 옛날부터. 예.
오.
그래서 저, 그, 어, 태영호 의원님 말씀이 그 일부러 기차를 거기다 갖다 두는 거 아니냐.
응, 기만전술.
예, 뭐 아주 설득력 있는 얘기죠.
오.
뭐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응.
아야,
어, 김정은이가 지금 그 원산에 있나 평양에 있냐, 이게 저는 사실 큰 의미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야, 아야,
그건 중요한 게 아니다.
우리 wag the dog라는 말이 있잖아요.
음.
꼬리가 몸통을 흔드는
음, 음.
아야, 아야, 아야,
그런 상황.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김정은이가 어떤 상황이고 이 왜 안 나타난지 뭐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아야,
그게 중요한 거죠. 음.
집중하는 건데, 김정은이가 평양에 있으나 원산에 있으나 이건 사실 우리가 가십거리지 별로 중요한 건 전혀 아닌 문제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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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주차장께서 보시기에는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정말 전혀 뭐 아무 이상이 없는 상태라고 보시는 건지, 아니면 몸에 조금 어느 정도 이상은 있는데 뭐 활동을 하기에 전혀 지장이 없을 만큼 아주 무슨 경미한 정도의 뭔가
예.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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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건강에 이상이 있다라고 보시는 건지 좀 어떻게 보세요, 주차장은? 좀 취재해 보시니까.
예, 제가 수- 지금까지 수많은 설들이 나왔습니다. 뭐 죽었다는 설부터 시작해서 아무 문제 없다는 얘기까지 나오는데, 김정은 건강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해서 우리가 북한을 감시함에 있어서 어, 그 감시 위성 같은 것을 우리가 지켜보지 않습니까?
예. 음. 음. 예.
위성으로 지켜보고 또 휴민트를 통해서 얘기를 듣습니다. 그렇지만 집안에 들어가서 침대에 누워있는 김정은이라면 우리가 알 방법이 없습니다.
어.
그 어, 이설주나 그 측근 의사 몇 명만 알고 있지 이건 감청도 안 걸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김정은의 건강에 대해서 여기서 떠드는 소리에 대해서는 저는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는 얘기는 전혀 없다.
어.
어떤 근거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괴롭혀 자고 있는 애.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실제로 김정은이가 아파서 쉴 수도 있고, 혹은 북한 같은 사회는 지금 그 관심을 자기들한테 끄는데 아주, 어, 능숙한 사람들입니다.
음. 예.
그래서 김정은이가 만약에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어.
이거를 당연히 이렇게 전 세계가 내 건강에 집중할 것을 미리 타산하고 이거 판을 미리 설계한 거라면 그러면 사월 십오일 태양절 정도는 나타나지 않아야 사람들이 관심 가질 거 아니겠습니까?
어. 어. 어, 어,
어쩌면 이게 또 설계일 수도 있는 거죠.
어. 어.
아, 어느 만큼 세계에서 우리에 대해서 북적거리고 관심을 주고 있는지.
예.
그러니까 저런, 어, 김정은 같은 사람은 잊혀지는 걸 제일 싫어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가끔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가 빠져 있으니까 자기 주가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만약 그렇다고 그러면, 어, 굳이 지금 국제사회에서 죽었나